친명계 3선 의원 진성준에 대해 알아보자. 1967년 4월 19일 전북 전주 출생, 전북대 법학과를 졸업했다. 1991년 국가보안법 위반 등으로 4년 6개월 징역을 살던 중 성탄절 특별사면으로 석방됐다. 2012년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었고 문재인 대선 후보 대변인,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대변인으로 활동했다. 문재인 당대표 시절 비노 세력의 문재인 흔들기에 강력하게 맞서며 문재인 호위무사라는 별명이 있었다. 문재인 정부 정무기획비서관으로 활동했고 박원순 시장에서 정무부시장을 지냈다. 2020년 서울 강서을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되었고 2022년 더불어민주당 원내수석부대표에 임명되었다. 2024년 당선되며 삼선 국회의원이 되었고 정책위의장에 임명됐다. 2020년 부동산 폭등의 문제로 방송된 MBC 100분 토론에서 민주당 패널로 나와 방송 중에는 집값이 잡힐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토론을 마친 뒤 마이크가 켜진 채 집값 안 떨어진다, 부동산이 뭐 어제 오늘 일인가라는 발언이 공개되며 논란을 빚었고 이후엔 부동산 폭등은 정책 실패가 아니라 시장의 실패라는 발언으로 또 한 번 비난을 받았다.